안녕하세요. 토끼왕자입니다. 오늘은 아직도 전문가처럼 보이는 사람들에게 속아서 소중한 자산을 잃는 사람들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주제로 몇 번이나 영상을 만들어서 올렸었는데 자기가 전문가라는 사람들은 계속해서 생겨나고 있고 그 사람들에게 속아서 고점에 물리는 사람들, 그러면서도 여전히 그 전문가라는 사람들을 믿고 물타기라는 사람들이 많아서 다시 한번 영상을 만들어봤습니다. 저는 서점에 가는 걸 좋아합니다. 항상 신간을 체크를 하고 있고 특히나 새로 나온 경제 관련 책은 없는지 자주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부터 오프라인 서점이건 온라인에서 몇 명 자주 보이더라고요. 이 사람들은 책 표지에 자기 얼굴을 박아 넣어서 안 볼래 안 볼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책에 자기 얼굴을 넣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워렌 버핏이나 일론 머스크 같은 정도 된 사람이라면 그런 게 상관이 없겠지만 제가 말하려는 이런 사람들을 보면 뭐 저렇게 당당해서 얼굴을 오픈하는 걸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쨌든 제가 자주 봤던 그 책 표지의 한 명이 최근 핫한 주식 섹터 쪽 전문가로 급부상을 했습니다. 주식에 관심 있는 분이면 이 정도만 얘기해도 누구 얘기인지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런 사람이 있다는 건 진작부터 알고 있었지만 한 번도 영상에서 제가 얘기를 한 적은 없었습니다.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겼었고 크게 딴지 걸 일이 없었던 거죠. 문제는 며칠 전 기사를 보니까 제가 말하던 그 사람이 확신에 차서 주장을 한다는 겁니다. 자기가 밀고 있는 섹터가 여전히 유망하고 무조건 돈을 넣어야 된다고 그런 주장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얘기가 달라지는 거죠. 제가 정말 극혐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으니까 저도 한마디 대하고 싶어서 이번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도대체 자기가 뭐라고 자신을 하는 걸까요? 투자라는 건 절대라는 게 없는 거고 아무리 유망한 종목이라고 하더라도 무너지는 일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정말 간편한 가발을 만든 회사가 나타났고 여러분이 그 회사 주식을 샀다고 치겠습니다. 근데 갑자기 여러분 주식을 매수한 다음날 100% 머리가 나면서도 부작용 전혀 없는 탈모약이 개발됐다고 한다면 주가는 어떻게 될까요? 지금의 가발 시장을 갈아치울 그런 상품이 나와서 그 회사 여러분이 미리 투자를 했던 건데 바로 여러분이 산 종목은 하한가를 가게 될 겁니다. 투자는 어떤 변수가 있는지 알 수가 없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은 거고요. 그 사람이 밀고 있는 섹터라는 것도 분명 유명한 섹터이긴 하지만 전 세계 어딘가에서 그 섹터를 대체할 다른 섹터 개발되고 있지 말라는 보장은 없다는 거죠. 그리고 대체가 없다고 하더라도 투자라는 건 내리면 사고 오를 때 팔아야 되는 겁니다. 항상 강조를 드리죠. 우리는 유명한 종목 사서 뿌듯할 게 아니라 오를만한 종목 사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 사람은 자기가 옳다고 일반 투자에게 강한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 정말 그 사람 밀고 있는 그 섹터는 어떤 상황일까요? 제가 봤을 때는 분명히 고점입니다. 실제로도 가격이 계속 빠지고 있고요. 외인과 기관도 매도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의 지지자들은 그 사람이 전문가이고 그 사람이 더 사라고 했다면서 여전히 홀딩을 하고 추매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종목 토론방에 들어가 보면 싫은 소리 하는 사람들을 비판하고 있는 모습도 보이고 있는 거고요. 하지만 우리는 돈을 벌어야 되는 사람이지 팬질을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주식을 하는 건 오를만한 종목을 찾아내서 낮은 가격에 사서 오르면 팔아야 되는 겁니다. 연예인 팬클럽처럼 무지성으로 옹호를 해주고 우리가 옳고 무슨 잘못 저질러도 편들어주는 그런 팬덤 문화의 마인드로 다가가서는 안 되는 겁니다. 흔히 종목과 사랑에 빠진다는 말이 있습니다. 객관적으로 판단하고 대응을 해야 되는 건데 자기가 매수한 종목은 계속해서 좋게 보고 두둔하게 되는 그런 증상을 말하는 겁니다.
유망하다고 해서 샀다. 그런데 다시 보니까 안 좋아 보인다. 그러면 빠르게 매도를 해야 되는 거죠. 유망하다고 샀다. 그런데 안 좋아 보이는 게 뒤늦게 보인다. 하지만 이건 부정하고 좋은 면만 본다. 이런 식으로 종목의 사랑에 빠지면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 20년간 투자를 해오면서 전문가라는 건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물론 개인적으로는 실력차가 있을 수가 있겠죠. 조금 건방지게 얘기를 해보면 저는 엄청 안정적인 투자를 선호하고 제 매매 스타일과 저희 투자 정보를 공유를 하고 있는데 다른 유튜버들을 보면 저보다 훨씬 실력도 없으면서 잘난 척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보입니다. 제가 주식의 1인자인 건 아니지만 대신에 저는 제가 뭐라도 되는 것처럼 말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저보다 실력이 없는 사람들이 자기가 뭐라고 되는 것처럼 얘기하는 건 좀 꼴보기 싫더라고요. 여러분들은 분명히 이걸 명심하셔야 됩니다. 투자 분야는 전문가가 많지 않다라는 거, 그리고 전문가도 쓸 수 있다는 걸 여러분들 꼭 명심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진짜 전문가는 여러분들이 쉽게 접할 수도 없는 사람들이겠죠. 정말 투자 전문가이면서 무조건 사라고 자신 있게 말해줄 그런 사람이 유튜브로 여러분에게 정보를 줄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겁니까? 주식이라는 게 뭐를 사는지도 중요하지만 언제 사는지도 중요한 거죠. 여러분에게 강력하게 말하는 그 사람이 좋은 종목을 찾은지 자기가 매수하기 전에 여러분의 선량 의도를 알려줄 거라고 그렇게 생각하시는 겁니까? 저는 그렇게 순진하지는 않습니다. 저는 꼭 사야 된다고 자신에게 말한 사람을 보게 되면 자기가 이미 매집 끝내놓고 물량 넘기고 저런 게 아닐까라는 의심부터 들게 됩니다. 아니면 어그로를 끌어서 유명해지고 그걸로 TV에 나가서 따로 수익을 얻으려는 그런 모습적으로 저는 보이더라고요. 올해 들어서 자산시장이 많이 살아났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손해를 보는 사람들이 많은 게 현실입니다. 대성홀딩스나 삼천리 같은 종목을 사서 연속 하한가를 맞은 분들도 계시고 실제 개선된 줄 알고 샀었는데 또는 하도 언론에서 떠들어서 샀었는데 사고 나서 30%씩 빠진 종목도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이런 손실은 일반인들도 충분히 방지할 수 있었던 그런 손실입니다. 예를 들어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있습니다. 이 종목은 실적보다는 미래 가치를 보고 또 삼성이 매수했다는 호재가 터지면서 엄청나게 상승을 해준 종목입니다. 그렇지만 저는 이전 영상에서 강조를 했었습니다. 이 종목은 이미 우리가 놓친 종목이고 지금 이거를 사서는 안 된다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아무리 삼성이 흡수가 되는 호재가 있다고 하더라도 지금의 가치는 너무 높다라고 얘기를 했었던 거죠. 대신에 우리는 이슈가 안 터진 종목을 사서 버텨야 된다고 얘기를 했었던 겁니다. 결과는 어떨까요? 15만원까지 갔던 종목이 지금은 10만원 초반까지 떨어졌습니다. 전문가라는 사람에게 속는 것도 마찬가지인 거죠. 누가 좋아 보이는 얘기를 하게 되면 이 사람이 이걸 왜 알려주는 거지? 이 사람이 하는 말 진짜일까라는 의심부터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지 않고 전문가 호의로 나에게 소스를 주는구나. 정말 최고다. 앞으로 이 사람의 말을 무조건 믿어야 되는 거라고 생각해버리면 답이 없게 되는 겁니다. 아무도 여러분의 자산을 걱정하고 지켜주려고 하지는 않는다는 걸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자산은 여러분이 직접 지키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